キャー、や
なんでこんなところに先生が？
だ。もちろん助けに来たの。
ってなんで撮ってんですか？
안녕하세요. 애니메이션 리뷰 채널 표현입니다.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좀 아쉽긴 한데 어쩌겠습니까? 지난 영상에 이어서 연애 플롭스 그 뒷이야기 준비해왔습니다. 첫 영상에서 이 화까지 극 초반부만 짤막하게 소개를 했었고 중후반부까지 뭐 굳이 줄거리 소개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굉장히 쓰레기 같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묘하게 재밌는 게 하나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정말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화까지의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주인공 카시와기가 새로운 전학생 네 명과 학교 선생님에게 고백을 받게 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날 초면인 사람 다섯 명에게 고백을 받게 된 거죠. 그리고 당연하지만 그 과정은 결코 납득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전개는 아니었습니다. 주인공 본인도 이게 뭐지 하면서 집에 왔는데 알고 보니 그 다섯 명이 아버지가 정한 신부모였죠. 그렇게 그녀들과의 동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화부턴 그녀들 각자와 가까워지는 에피소드가 시작되는데요. 그 첫 번째는 바로 아멜리아.
あ、
미국에서 유학을 온 터라 한자에 약한 그녀는 전형적인 츤데레 캐릭터에 승부욕이 강한, 어찌 보면 자기 자신에게 엄격한 타입이었습니다. 당연히 사람이 못하는 게 있을 수도 있지 다른 건 또 잘하지 않느냐라는 친구들의 위로에도 철학까지 해가며 한자 공부를 이어갈 정도였죠. 정확히는 카시와기가 쓰는 일본어를 다른 사람과 비슷할 정도로 잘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건데요. 카시와기는 그런 그녀를 위해 정성이 듬뿍 들어간 수기 단어장을 만들어줍니다. 최첨단 시대에 어떨까 싶지만 아무튼 여기에 아멜리아는 감동, 그리고 어째선지 아오이와 마찬가지로 그가 등장하는 기억을 떠올리죠.
あ、あ、やめ。朝日の節くれだった指が折りゆき。
おい、何妙なこと口走って。
ん？
비록 야설을 바탕으로 공부하긴 했지만 한자 성적은 올랐으니까 된 거 아닐까. 다음은 누가 봐도 여자인 이리야와의 인연. 물론 사화가 시작됨과 동시에 여자임이 밝혀지는데요.
女ではなく男として生きてゆくのだ。それがお前の定め。わかったな、イリア。
당연히 여자일 거라 생각은 했지만 초반에 개막장 전개를 보고 어쩌면 진짜 남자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무튼 여자라니 다행이네요. 그래서 문제가 무엇이냐, 다같이 시장에서 추첨을 받는데 온천여행에 당첨됐다는 거죠.
悪い悪い。
그러니까 남자인 척을 하는 이리야가 진짜 남자인 카시와기와 같은 남탕에 가게 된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최대한 숨겨보기로 하는데
何か何かいい方法は。
<laughs> 아, 죄송합니다. 대박! 아니 대물! 진짜 이번 화를 집요하게 리뷰하고 싶지만 여러 사정상 짧게 할 수밖에 없는 점. 그러니까 직접 보고 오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どうした？もうギブアップか？男ならこれくらい余裕だろ。
やっぱり疑われてる。出ちゃったら僕が女だって。
まずい、クラクラしてきた。どうだイリア、そろそろ限界。
다행히 카시와기는 남자라고 생각하지만 그것도 쭉 이어질 순 없었죠. 결국 들켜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카시와기는 자신을 속인 거냐며 그녀를 질책하진 않았는데요. 저 같아도 여자여서 고맙다는 말을 <clears throat> 아무튼 그녀의 사정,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원했던 탓에 억지로 남자의 삶을 살았던 이야기.
ごめん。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도 그 숙원에 얽매여 아직까지 남자 연기를 이어가고 있는 그녀에게 카시와기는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라는 말을 전해줍니다. 그러자 그녀 역시 그가 등장하는 기억을 잠시 떠올리게 되죠. 그렇게 그녀는 남자가 아닌 진짜 이름 이리나 이리우히나로서 학교 생활을 이어가게 됩니다.
今日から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다음은 이제 우리 치파오 누님 몽화와의 이야기인데요. 일 화부터 나왔던 그녀의 엄청난 전투력, 알고 보니 그녀는 뒷세계에서 알아주던 암살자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원한도 많았는데요. 그녀를 노리는 적대 조직에서 카시와기를 납치해버립니다. 우선 그를 구하러 가는데
キャー、や
なんでこんなところに先生が？
だー。もちろん助けに来たの。
なんで撮ってんですか？
구하러 온 게 아닌가? 그리고 탈출에 앞서 그에게 무기를 건네줍니다.
はい、これ。
저기요? 선생님?
え？
누가 봐도 본인이 처리했지만 시치미를 떼며 나아가는 몽화, 끝까지 아닌 척을 하죠. 그러나 탈출을 위해선 어쩔 수 없이 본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리 좋게 포장해도 결국은 살인, 지금은 은퇴했으나 없었던 일은 아니었기에 몽화는 카시와기를 보내고 홀로 남은 적들과 싸우게 됩니다. 그러나 복수를 위해 온몸을 기계로 도배한 채 돌아온 보스. 아무리 이름 좀 날렸던 그녀라 할지라도 터미네이터 앞에선 고전할 수밖에 없었죠. 결국 인간후보인가 싶었던 순간 돌아간 줄 알았던 카시와기가 나타납니다. 손에 피를 묻힌 그녀를 가족이라 부르며 막아서는데 여기서 또 이제 감동 어쩌고 그가 등장하는 기억 어쩌고. 그러나 터미네이터를 감동만으로 무찌를 순 없는 법. 그래서 런지를 사용해 무찔러버리죠.
꼬락서니는 다소 이게 맞나 싶지만 아무튼 명언타임을 가지며 함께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 마지막이죠. 카린. 참고로 제가 뭐 스킵을 심하게 한 게 아니라 그냥 그 다음화 리뷰를 하는 겁니다. 전개가 이런 거예요, 진짜.
セックスよ。
평화로운 나날이 이어지는가 싶었는데 갑자기 웬 외계 기계 장치가 날라오더니 남자들의 거시기를 향해 폭탄 같은 걸 설치하기 시작합니다.
이 총알이 영 좋지 않는 곳에 맞았어요.
이런 외계 물질과 맞서 싸우는 이가 있었으니 바로 마법소녀 카린이었죠. 저는 여기서부터 개연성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관두었습니다. 아무튼 마법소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마스코트, 랍시고 나온 새끼 이름이 고무. 굳이 번역을 하자면 뭐 콘 말고 모자이크를 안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마법소녀의 힘, 그 근원은 바로 사랑이었는데요. 이때까진 몰래 목욕하는 걸 훔쳐보는 등 일방적으로 파워를 축적했었는데 이번에 나온 적은 너무 강해서 그것만으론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시와기와 합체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え、ちょっと待て、なんで抜いてんだよ。
なんでって決まってるじゃない。するのよ。
네, 합체! 당연히 그럴 일은 없겠죠. 하지만 오히려 자신을 아껴주는 그의 모습에서 진짜 사랑을 느낀 그녀, 카시와기와 함께 외계 물질을 처리하게 됩니다. 다행히 사라졌던 남자의 근원도 돌아오고 카린 역시 진정한 사랑을 깨닫게 되며 해피엔딩을 맞이하게 되죠. 당연히 얘도 기억이 어쩌고 뭐 저쩌고 했습니다. 아무튼 Welcome back my Johnson을 기념하여 카시와기의 친구 요시오의 별장에 해수욕을 하러 가게 되는데요.
こっちこっち。オライオライ。
근데 이제 요시오 없는 요시오 별장 파티가 된, 아무튼 여름, 바다, 해수욕 그런 장면들이 연출됩니다. 중간에 여러 가지 의미로 엄청난 게 있었는데 그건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겨두고 그렇게 잘 놀았다 하고 숙소로 가는 길 갑자기 모두가 사라집니다. 우선 별장으로 돌아가 보는데 아오이만이 그를 맞이해주죠. 그녀에게 모두가 사라졌다며 얘기해보지만 둘이서만 여행을 왔지 않냐는 아오이였습니다. 그러자 어 그랬었지? 라며 그의 기억이 왜곡되기 시작하는데요. 뭔가 음산한 분위기가 연출되며 생닭을 먹는 철수 엄마 같은 분위기의 아오이, 요시오의 전화까지 무시하더니 아예 그의 폰을 부셔버립니다. 이게 뭐지? 도키도키 문예부 같은 느낌이랄까? 그냥 얀데레 같은 느낌은 또 아니죠. 어쨌든 러브러브한 분위기 풍기며 식사를 끝마친 그들, 아오이가 보여줄 게 있다며 데려간 장소엔 놀랍게도 벚꽃나무가 있었습니다. 한여름에 그것도 바닷가에 핀 벚꽃나무가 말이죠. 그리곤 초반에 고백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그에게 고백하는 아오이. 여기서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깨달은 그는 그녀에게 모두에 대해 묻지만 그 순간 벚꽃잎이 휘날리며 아오이는 사라지고 맙니다. 대신 그의 옛 친구, 불치병으로 죽었을 터인 아이가 앞에 서 있었죠.
ダメなんだよ。私たちは一緒にいられないの、朝日。だからもうここには来ないで。
ま、な、なんだ？
오늘 소개한 애니 연애 플롭스는 방금 리뷰한 칠 화까지 개막장 전개, 안드로메다로 가버린 개연성이 다 용서가 될 만큼 중후반부의 비중이 큰 작품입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직접 찾아서 보고 오시라. 뒷이야기가 아니더라도 노딱이 두려워 다루지 못한 정신나간 장면들이 많으니 함무봐라. 단순한 요약 영상만으로는 그 짜릿함과 재미를 다 느끼실 수 없을 겁니다. 원래 이번 영상에서 이 애니의 의미 부여를 한번 제대로 해볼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됐네요. 뭐 어떡하나, 다음 영상에서 시부려야지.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개소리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표현이었습니다.
なんで俺だけこんな仕打ちなんだよ！そもそもなんでこんなの持ってきてんの？
と、とにかくみんなで楽しく何かしませんか？
このマスクめっちゃ熱い。
目隠し鬼とかどう？